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미트볼 토마토 스파게티, 네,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학원에서 양식 요리 배우고 있어가지고요. 네, 어제 이렇게 만들어 본 음식인데요. 네, 이렇게 포장을 해서 <laughs> 집에서 예쁜 접시에 이렇게 담아서, 네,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. 자, 이 메뉴가 아주 우리나라 사람이 먹기에 참 좋은 그런 메뉴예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토마토, 마늘, 그 다음에 버섯, 양송이 버섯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우리 몸에도 아주 좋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, 자, 이 미트볼. 자, 이게요. 아우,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이 미트볼이 소고기와 그리고 돼지고기 이렇게 다진 걸 합쳐서, 네, 당근, 양파, 그런 것들, 여러 가지 야채 이런 거 다져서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네. 자, 미트볼, 네, 스파게티. 자, 토마토가 이렇게 들어가서, 우리 몸에도 참 좋고요. 그리고 버섯도 들어가고. 네, 그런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이 미트볼 만드실 때 빵가루를 좀 넣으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잘 뭉쳐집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미트볼을 만들어서요. 요거를 만들어서 기름에 올리브유에 하시면 좋아요. 그 올리브유에 이렇게 후라이팬에 구워서, 그리고 나중에 스파게티 같이 넣으시는 건데요. 자, 그러면 이게 어떻게, 그 후라이팬에 하면 어떻게 속에 잘 익냐, 이게 되잖아요. 물을 조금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속까지 익혀주시는 거예요. 자, 어떤 건지 아시겠죠? <laughs> 자, 우리 지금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요. 요 미트볼을 만들어서 이거 밥하고 김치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예요, 지금. 참 맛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비프 스튜. 네. 우리가 이제 요거 보시면은 뭐 이렇게 겉으로 볼 때는 좀 그렇잖아요.
그런데 이거는 이 스튜라는 음식은요, 우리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 스튜의 매력이 자, 얼마나 좋은지. 이거는 여러분들 스프 좋아하시잖아요. 우리가 스프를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? 스프를 먹으면 우리가 이렇게 참 편안해지면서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아, 먹으면은 또 먹고 싶다. 자, 그런 게 스프의 매력이잖아요. 지금 이 스튜와 스프의 차이점은요. 스튜는 이렇게 여러 가지 건더기가 있어요. 이렇게 덩어리가 감자, 당근, 고기. 그쵸? 이러한 것들이 들어가서 스프보다 좀 더 먹을 때 아, 참 맛있다. 이것이 바로 스튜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듯이 이거는 여기 토마토가 들어가서 이러한 색깔이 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아침이라든가 이렇게 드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처음에 이거 만들었을 때 아, 그냥 뭐 그랬는데 어머, 먹어보고요. 와, <laughs> 이게 참 보기랑은 다르구나. 이렇게 이제 이런 스프 이런 그 국물에 여기에 이제 소고기라든가 감자, 자, 당근 여러 가지 야채를 넣기 때문에 참 좋고, 그리고 여기에서 관건은 제가 볼 땐 감자 같아요. 감자가 이 스프와 스튜 아주 어울립니다. 감사합니다.